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 12시가 넘은 새벽이거든요. 전 새벽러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제가 좀 신기한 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 다이소 클레이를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네. 저는 이걸 다 쓰기가 좀 아까워서 반만 잘라 쓸게요, 여러분들. 반만 잘라줄게요. 네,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네, 이렇게 일자가 되게 만들어주셨으면, 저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이 세일러문 제가 생일 선물 때 받은 종이거든요. 제 친구 <laughs> 중 한 명이 줬는데 정말 고맙고 정말 예쁜 그런, 이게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 이게 인스인가요? <laughs> 어쨌든 이런 고맙고 예쁜 종이를 좋아하는데 이게 세일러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이 세일러문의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은 이렇게 세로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 건데 제가 비교적으로 쉬운 종이를 들고 왔어요. 우선은 제가 바로 네임펜으로 펜으로 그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우선은 한번 자리만 잡아볼게요. 한 여기쯤에 세일러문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하고요. 여기에 있어야 될 것 같고 위에는 제가 또 예쁘게 한번 꾸며볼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네임펜을 해볼게요. 근데 제가 네임펜을 하는데 이게 첫 번째 만약에 실패하면 뒷면에 달 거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을 안 가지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선 네임펜으로요. 머리 위부터 이렇게 <laughs> 잡아줄게요. 아, 진짜 손 떨린다 진짜. 근데 이거를 어떤 펜으로 해야 되는지 네임펜으로 해볼게요. 실패했어요, 여러분들. <laughs> 네, 여러분들. 이게 카메라 끄고 막 찾다가 그리다 보니까 시간이 다 가버려서 영상은 찍지 못했지만 제가 그렸습니다. 진짜 저 진짜 한 땀 한 땀 있잖아요. <laughs> 사인펜이랑 네임펜이랑 막 이렇게 진짜 열심히 그렸어요. 진짜 여러분들. 진짜 그림 실력 없는 거 여러분들 진짜 다 아시죠? 근데 제가 이렇게 진짜 한 땀 한 땀 그렸다는 건 진짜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뭐를 해줄 거냐면요. 좀 몽환적인 분위기들이 나게 여기다가 물방울을 이렇게 다 떨어뜨려 줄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비 오는 것 같죠? 이렇게. 물을 흠뻑 먹었어요. <laughs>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었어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예쁘게 꾸며줄 겁니다. 그래서 물풀을 우선 가져왔어요. 여기에다가 물풀을 조금씩 이렇게 짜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물풀을 윗부분에 이렇게 짜줄게요. 그리고 제가 글리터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털어주시면 위에 이렇게 반짝반짝. 그래서 클리어와 함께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부신다. 부시기가 너무 아까운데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이렇게 다이소클레이 녹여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직 엘모스에는 안 녹여봤지만 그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만져본 적이 없는 느낌이에요. 쫀득쫀득하고 진짜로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